안녕하세요. 야미일상노트입니다. 오늘은 경동시장에 나왔는데요. 경동시장에 나와 있는 모든 고추에 대한 시세, 그리고 고추 고르는 방법까지, 그리고 방앗간까지 들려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추를 판매하시는 전문 사장님들에게 그 고추에 대한 전반적인 이야기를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구독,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이게 한 2, 30개씩.
예, 예.
아, 예. 사장님, 오늘 그 고추 시세 좀 알려주세요. 이게 어디 청양고추인가요, 이거?
예, 예. 청양 그거는 24,000원. 아, 예, 참 22,000원.
24,000원? 22,000원?
그리고 베트남 땡초는 10,000원.
아, 예, 이것도 한국 사람들도 많이 찾는다며요.
예, 아주 매운 거죠. 예, 예. 아, 저는 그리고 뭐 허기 같은 거 해먹고 그러면 허기 있잖아요.
어, 그래?
허기라고 그 요거는 이제, 요거는 햇고추.
요거는 청양고추 아니고, 이건 어디 거 햇고추?
예, 예. 뭐 호남 쪽에서 오는 고추인데, 요거는 이제 27,000원.
예. 27,000원.
요거는, 예, 아, 그러죠.
햇고추라 좀 비싸네. <laughs> 예.
아마 더 올라갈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요거는 24,000원. 조금 이제 들어온 이제 햇고추인데 요건 조금 덜 매운 거.
24,000원. 이것도 햇고추죠?
알이 크잖아요.
덜 매운 거. 아,
요건 좀 달고 좀 덜 매운 거.
음, 음, 음,
그러니까 집에서 이거 그 겉절이 많이 하잖아요. 근데 요것을 갖다가 물에 불렸다가, 집에 불렸다가, 요거 믹서기로 갈아가지고 바로 바로 무쳐서 먹어요.
네. 음.
그게 여름고추 이제 할 때 하는 거고, 고춧가루는 이제 김장할 때, 그리고 또 이제 음식점에서 그 요리할 때 많이 쓰는 거예요.
아, 그래. 예. 어, 가루 만드는 건 그럼 좀 시기가 좀 더 늦어야 되겠네.
그렇죠. 이제 한 장마 끝나고 찬바람 나면은 그때는 이제 겉절이보다는 무쳐 먹으니까 그때는 가루가 많이 들어가요.
예, 그래. 음, 음.
고추도 이 색깔이 일정해야 됩니다.
아, 색깔이 일정하고,
예, 일정하고 이게 약간 윤기가 이렇게 나고 그게 좋은 고추예요.
음,
그리고 알이 너무 안 크고 이 자체 고추 자체가 굵지 않고 이건 굵잖아요.
예. 아, 이건 좀, 예, 예.
이 차이가 뭐냐면 이거는 굉장히 두꺼워요.
예, 예.
고추가
두꺼우면은 가루가 많이 나오잖아.
두꺼운데 가루는 나오는데 이게 좀 이제 매콤한 맛이 덜하죠.
예, 예.
이건 원래 고추는 매콤하려고 먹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그렇죠.
그렇죠. 그래야 저 음식 맛도 나겠죠. 예.
고추가 이렇게 좀 작고 균일하게 이런 게 이제 좋은 고추고 맛있는 고추 비쌉니다. 예, 같이 빱니다.
라고나? 예.
시체.
아, 그래? 예.
씨가 또 그 영양가가 더 많다 해가지고 시체 많이 빠는 게 추세입니다.
아, 아. 근데 씨를 또 빼놓고 까우시는 분들도 있지 않아요? <laughs> 아,
가끔 있죠. 그거는 이제 옛날 분들이 곱게,
아, 색깔을 예쁘게 예.
예, 예, 곱게 예쁘게 이제 나는 원하시는 분들은 씨를 빼고.
음, 요즘 그러면은 씨도 이 속에 어떤 거는 이렇게 막 말라가지고 쪼그라든다고 하나, 씨가?
예, 예.
제대로 말리면 뭐 그렇게 돼야 되잖아요. 그죠?
예, 자쪽가라 들죠.
그런 게 좋은 거예요? 아니면은,
아, 그거는 이제 고추가 어느 정도만 건조만 되면요, 상관이 없습니다.
예. 아, 그래요?
많이 마른 거는 우리한테는 손해죠.
예.
근중이 덜 나가니까, 파는 사람한테.
아, 그러겠죠.
바짝 마르면.
아,
이게 본래 가져올 때하고 벌써 습기가 많이 빠져서 거의 한 10여 프로는 날라가, 습기로 날라가.
할수록 이게 이제 날씨가 좋으면 건조되잖아.
그렇죠.
그죠? 아, 그 파시는 분들은 그만큼 손해를 보시겠 <laughs> 예,
그렇죠. 그렇죠. 여름에는 습기가 좀 품었다가, 이제 건조해지고 그러면 바짝 마르면은 아주 고추가 바짝 건조해져가지고 훨씬 가벼워지죠.
예. 음,
고추를 요새 그 인터넷 주문 많이 하시고 그러는데, 예, 예.
예, 주로 인터넷으로 많이 또 구입하잖아요.
근데 그게 솔직히요, 물론 양심 있게 파는 분들은 제대로 고추를 이렇게 정상적인 고추를 빻아서 보내겠지만은, 대부분 제 생각은, 제가 고추 판매하는 입장의 생각에는 눈으로 와서 빠고 봐야지, 그게 자기가 산 고추가 오로지 이렇게 빻는 거지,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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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고춧가루만 오는 거는 뭘 빻는지 모릅니다. 솔직하게. 응? 솔직하게 뭐 미리 떨어진 것도 같이 껴서 갈 수도 있고, 또 아니면은 중국산 섞어서 빨 수도 있고 막 그럽니다.
그럴,
그러니까 항상 눈으로 와서 사서 빠는 게, 물론 믿고 사는 게 뭐 맞겠습니다만은 제 생각은 그래요.
음, 예.
다만 이게 두꺼운 거는 좀 단맛이 좀 많이 나서 좀 약간 매운 게 좀 덜하죠.
아, 두꺼운 건 단맛이 나고 덜하고.
예, 예.
근데 음식 만들 때는 좀 매운 게 좀 낫지 않을까요?
그렇죠. 우리나라 사람한테는 이렇게 매운 게 이런 게 훨씬.
예, 예, 예,
그래서 김장하신 분들은 오히려 청양고추 섞는 분들이 많아요.
음, 음.
일반 고추에 약간 매콤하게.
그래서 이제 청양고추하고 조금씩 섞어가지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예, 예, 많습니다.
어,
전혀 이제 얘들 같은 경우에는 매운 거 안 좋아하는 분들, 못 드신 분들은 이런 고추로 담고, 그래서 두 가지 이렇게 갖다 놓은 거죠.
음, 예, 예.
차이를.
이렇게 좀 큰 거, 씨알이 큰 거는, 예, 두껍고 매운 게 덜하지만 단맛이 좀 나고, 요런 상태는 이제 좀 매운맛이, 예,
조금 매운 건 덜하고, 단맛이 좀 더 나고, 예, 예. 매콤하고, 예, 매운맛이 좀 강하고.
음, 뭐,
구독자가 많습니까?
네, 건고추를 백화점에서 3kg에 10만 9천원 주고 구입을 했고요. 이 고추의 좋은 점은 두 번 씻어서 말린 고추라고 되어 있네요. 물론 꼭지도 제거가 되어 있고요. 아주 깨끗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예, 색깔도 검붉은색으로 고추 상태는 아주 좋은 것 같고요. 예, 방앗간에 이거를 이제 가지고 가서 방앗간 사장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질 못해요.
아, 이게 좀 아직 눅눅해가지고 못한다고요?
예, 예, 예.
아,
이거 빠보면 항상 오시면 어쩔 수 없이 빠드리긴 하는데 하면 입자가 안 나오니까.
예, 예. 뭉친다 이거죠?
그죠, 그죠. 이게 고추는 빠면 빨수록 끈적끈적한 점액질이 나와요. 그래서 그걸 말려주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조금 더 말리셔야 돼요. 날 좋은 날 밖에다 좀 펼쳐놓고 말리셔야 됩니다. 이 상태로 봉지 안에 넣어놨다가는 계속 눅눅해져요.
그럼, 음, 가만,
그치, 이게 손으로 잡았을 적에 부서질랑 말랑할 정도가 좋거든요. 근데 이거는 완전 수분이 너무 많이 묻어져 있어요. 같은 이거를 저울에 달았을 때 딱 3kg가 나와요. 근데 말리면 중량이 한 50g에서 100g 줄어듭니다.
음, 빠지겠죠, 아무래도.
네네네. 그래서 이거를 하시려면 이게 야들이 이걸 지금 물건을 바로바로 빼내가지고 눅눅하게 나오면 아무래도 뭐 한두 푸대가 나가면 별 차이가 안 나는데 뭐 몇 톤씩 나가버리면 한 푸대당 50g, 100g씩만 잡아도 어마어마한 양이거든요.
음, 음,
이익이 엄청 많이 발생됩니다. 거기다가 지금 고춧가루 이게 예전에는 요 정도 하나가 3kg짜리 하나가 75,000원, 8만원에 거래가 됐었어요.
예, 예.
근데 지금은 10만원.
이 박스는 안 파시나 봐? 예. 아, 어디 게 제일 좋아요? 강원도? 강원도 건 얼마예요? 아, 42,000원, 48,000원. 이건 어디 거예요? 이 고추는? 아, 이게 그렇고. 저 안에 있는 건 어디 거예요? 이것도 강원도 건가요?
네.
오, 강원도 게 이렇게 윤기가 있네.
굉장히 맛있어요.
그래, 맛이.
고명지라.
물고추 이거는 어떻게 고르는 방법이 어때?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이 색깔 좋아야지 돼요. 색깔이 진한 빨간색.
예. 아,
예, 윤기도 있어야 되고,
검은색도 나오고 빨간색도 띄고 그래야 되는구나. 검붉은색. 그러니까.
검붉은 빨간 색깔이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는 게 좋고요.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네, 고추가 이렇게 좀 뾰족한 건 약간 매운맛을 띠는 거고, 끝이 동글동글한 거는 이제 덜 매운 거고, 네, 그리고 가피가 이렇게 만져보시면 가피가 좀 두꺼워요.
그리고 이거는 막 윤기가 흐르는데, 예. 예. 아, 빼죽한 게 매운맛이구나, 이게.
가루가 많이 나온다는 거죠.
만져보면요. 아, 예. 그리고 이렇게 강원도 것만 이렇게 그 윤기가 나나요, 이게?
아니, 그러진 않는데 산지마다 물건이 차이가 많이 있어요.
예.
근데 대체적으로 강원도 물건이 좋기 때문에 저는 그거를 선호를 하는 거죠.
아, 그래요?
맛도 좋고, 예, 달면서 좀 매콤한 맛도 있고, 고냉지기 때문에, 예, 상품이 좋아요.
맛은 어떤 맛인가요, 이게? 그럼 최고네. 아, 그렇구나.
가루를 쪘을 때도 가루가 좋아요.
예. 그럼, 예?
그것도 강원도 거예요. 청양.
청양고추? 아, 한 근에 3,000원이구나.
강원도 양구 한 근에 3,000원. 이것도 물건이 굉장히 셌어요.
아, 예.
매콤하고 껍질이 얇으면서 매콤한.
아, 그런 게 좋은 거예요.
예. 두꺼우면 질기다고 싫어하시니까 찍어 드시는 분들도 괜찮고.
이걸 말려가지고 꼭,
말려가지고, 예, 고춧가루하고 저기 갈아가지고.
가져,
지금 고추 철이에요.
아, 이거,
이렇게 해갖고 지금 말려가지고 나중에 김장할 때 쓰고 김치 담을 때 쓰고 하려고 미리 미리 이렇게 하는 거 말려놓는 거예요.
예, 예. 요즘에는 그냥 뭐 집에서 믹서기로 갈아가지고 김치, 물고추?
예, 그거는 물고추, 물김치 담고 김치 담을 때 간단히 할 때 하는데 고춧가루, 마른 고춧가루 만들려면은, 예, 이게 물고추인데 말리면은 또 마른 고추가 되는 거예요.
이것도 물고추. 마른 고추가 네.
저렇게 해가 이거 그냥 갈으면 물고추, 물김치 할 때 쓰고 그냥 김치 담을 때 쓰고 나박김치 할 때 쓰고 쓰는데 그냥 겨울 내내 드시려면은 이렇게 말려가지고 갈아놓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예. 이건 어디 고추인가요? 이게 지역이?
이거 여주요, 여주.
여주? 아, 여주에서도
여주에도 나오고 저 양구에도 나오고 여러 가지 나오는데 이제 태풍 되기 전까지 지금 이제 이런 거 저렴한 거 나오고.
아, 이건 어떻게 파시는데?
요거는요?
예.
요거는 이렇게 4만 원, 10kg에 4만 원씩.
10kg에 4만 원?
예.
아, 여기 전부 다 10kg에 4만 원.
예, 예.
아니, 이제 많이 찾죠, 고추를.
지금 철이에요.
그렇죠?
비만 안 오면은 이제 지속적으로 판매가 될 거죠.
근데 또 내일 또 태풍 온다는데, <laughs> 어떻게
예, 근데 요즘 건조기가 있으니까 집에서도 간단히 말릴 수가 있어요.
집에서도 이걸
그럼요. 건조기가 있잖아요.
아, 그거 조그만데, 건조기.
건조기? 조금 해도 충분히 다 말리더라고요.
아, 예, 그걸로 말릴 수 있어요?
예, 그것도 조금씩 해서 말리고 말리고 말리고. 말리고 나중에 이제 갈아 쓰시고.
어떤 걸 골라야 좋은 고추를 골라요?
예, 고추는 앞에가 빼쭉하고 이 위에가 너무 넓지 않고 이게 물렁거리지 않고 단단한 게 좋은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빛깔이 반질해야 돼요. 깔끔해야 돼요. 뺀질하게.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또 다음 영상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